그래서 그런지 뭔가 여기 셔츠들도 너무 깔끔하고 그냥 무조건 만 오천 원. 얘도 똑같이 고어텍스 자켓인데 헉, 좋은데? 고어텍스 자켓은 이제 방수랑 투습 기능이 있어요. 고어텍스 자켓인데 이 가격으로. 아니 어떻게 바지 가격이 이 가격이냐고요.
안녕하세요. 산타는 제이입니다. 날이 점점 풀리면서 봄산행, 꽃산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울렛에서 등산복을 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고어텍스 자켓을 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아울렛 매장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비와이엔 팩토리 아울렛 장안점입니다. 수락산 등산로랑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기도 하고 주말에 등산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아울렛은 주말 특가 추가 할인을 하기 때문에 등산과 쇼핑을 함께 즐기기 좋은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장안점 외에도 비아이엔 팩토리 아울렛은 가산점, 화성남양점, 안중점, 진영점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그럼 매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비아이엔 계열사 브랜드의 이월 상품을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 블랙야크, 블랙야크 키즈, 나우, 마운티아 등의 브랜드가 있습니다. 장안점은 이 층으로 되어 있고 매장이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양하고 많은 제품의 재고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월 상품뿐만 아니라 에스에스 시즌 의류도 보유하고 있다고 하니 신상 구매도 가능합니다.
우선 매장은 일 층에는 다 의류로 되어 있거든요. 이제 블랙야크랑 마운티아랑 이제 나우랑 브랜드들이 있고, 보시면은 사이즈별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남성용 구십오, 백, 백오 되어 있고, 이제 뒤에 이제 여성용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 그 옆에 이제 바지랑 되어 있어가지고 사이즈별로 이제 제품을 고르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우선 고어텍스 자켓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통 구십오 사이즈를 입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구십오 사이즈 여기에 딱 와서 보시면은 이제 티셔츠랑 자켓이랑 상의가 다 여기 한 곳에 다 있어요. 지금 여기 고어텍스 자켓. 이거 보세요. 십일만 구천 원. 어, 비전 지티엑스 자켓? 오, 컬러도 너무 예쁘다. 흰색에 무난하게. 얘도 똑같이 고어텍스 자켓인데, 어, 얘는 윈더 지티엑스 자켓. 헉, 좋은데? 얘는 이제 아노락 스타일의 자켓이에요. 인피니움. 이렇게 고어텍스 자켓으로 되어 있어요.
등산을 할 때 입는 아우터도 뭐 상황에 따라 종류가 좀 다양하게 있거든요. 뭐 방수 자켓이라든지 방풍 자켓이라든지 소프트쉘 이렇게 종류가 나뉘어져 있는데, 방수 자켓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방수 기능이 있는 건데, 고어텍스 자켓은 이제 방수랑 투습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이 스며드는 거를 막아주고 이제 옷 안에 있는 열기를 밖으로 배출해 주기 때문에 쾌적하게 등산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방수 기능만 있는 것보다는 저는 고어텍스 자켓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쾌적하게 등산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고어텍스 기능에 이제 십일만 원으로 이제 십만 원대에 이제 자켓을 구매할 수 있다 보니까 무조건 아울렛에 오셔가지고 고어텍스 자켓을 득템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요 구십오는 제가 사이즈가 맞으니까 한번 입어볼게요. 사이즈를 이제 고르실 때는 저는 조금 여유롭게 사이즈를 고르는 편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단독으로 입기도 하지만 겨울 산행을 하실 때는 이제 안에 경량 패딩이라든지 미들 레이어를 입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로운 사이즈? 그래서 저 평소에는 상의를 이제 S를 입는데 어 뭐 자켓 같은 경우에는 한 구십오 사이즈를 선택하긴 해요. 크면은 이제 백 사이즈를 입기도 하거든요. 여기 뒤쪽에는 빅 사이즈가 있습니다. 큰 사이즈를 입으시는 분들은 여기서 딱 사이즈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얘는 지금 제가 입은 거랑 되게 비슷하네요. 저는 이제 후드가 있는 거고 얘는 후드가 없는 거. 헉, 이거 얼마 하나? 헉, 사만 구천 원이에요. 너무 좋다. 플리스. 지금 여기 백십 사이즈거든요. 백십 사이즈이신 분들 오셔가지고 플리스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에서는 날씨가 이제 급변하기도 하고 산 정상에 올라가면 바람이 좀 불잖아요. 그러면 이제 조금 체온 유지를 하기 위해서 바람막이를 이제 꼭 입어야 되는데, 여기 경량 바람막이부터 조금 두께감이 있는 바람막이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면은 얘 같은 경우도 컬러도 너무 화사하고 봄에 입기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어, 이런 민트 컬러도 너무 좋고 지금 재질이 되게 하늘하늘 거리는 재질이라서 경량 바람막이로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가격대가 삼만 구천 원이에요. 진짜 바람막이가. 아니, 이 컬러 너무 예쁜데? 제가 또 좀 민트색을 좋아하니까 뭐 당연히 이제 뭐 블랙 같은 것도 되게 종류별로 되어 있고, 어, 이런 거 어머님들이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저희 엄마도 이제 겉에 이렇게 많이 입으시는데 어, 이렇게 얇은 것도 되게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이런 조끼를.
여기 진짜 부모님하고 오셔가지고 쇼핑 한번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울렛 매장을 쇼핑을 할 때는 거의 보물찾기 하는 느낌으로 <laughs> 이제 찾아보시면은 정말 득템할 수 있습니다. 남성용도 구십, 구십오, 백, 그리고 여기 백오 이렇게 큰 사이즈가 나눠져 있거든요. 자기 사이즈 구역에서 이제 쇼핑을 하시면 되는데 땀을 흘리니까 세탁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티셔츠류가 많은 편인데 이런 하늘색 긴팔이라서 지금 봄에 입기 딱 좋을 것 같고, 근데 컬러가 너무 예쁘죠? 화사해서. 블랙야크도 몇 년 전부터 조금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뭔가 그런 촌스러움에 벗어나서 좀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들어와서 이월 상품으로 있다 보니까 지금은 아울렛 매장도 디자인이 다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화이트 컬러 티셔츠. 이것도 너무 좋죠. 아니, 티셔츠 가격이 이 정도는 돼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얘는 딱 봐도 재질이 건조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이제 우리 티셔츠는 이 가격으로만 사기로 해요. 행사 상품으로 고어텍스 자켓을 이렇게 딱 모아둔 건데, 매장에 들어오면 입구 바로 앞에 있거든요. 보시면 고어텍스 자켓인데 이 가격으로 진짜 만나볼 수 있어요. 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근데 컬러가 딱 너무 예쁘지 않아요? 눈꽃 산행에 갔을 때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어, 나 이런 주황색 컬러를 하나 사고 싶긴 했거든요. 헉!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이것도 너무 좋다. 이 컬러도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고어텍스잖아요. 근데 가격 보세요. 고어텍스 자켓을 사기 위해서는 무조건 여기 장안점으로 오셔야 됩니다. 추락산 등산도 하시고 쇼핑도 꼭 하고 가세요. 제가 지금 여기 옆에 바지를 살짝 만져봤는데 아이스 이제 마크가 있거든요. 헉! 너무 찰랑찰랑 거리면서 이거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딱 만졌을 때 촉감이 너무 시원한데? 아니, 어떻게 바지 가격이 이 가격이냐고요. <laughs> 진짜. 보시면 여기는 이제 특가 상품들을 다 이제 다 모아놨는데, 그 비와이엔 계열사 브랜드들의 티셔츠들을 이렇게 다 모아둔 거예요. 이제 블랙야크랑 나우랑 힐크릭 이런 브랜드인데, 이제 힐크릭이 골프웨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여기 셔츠들도 너무 깔끔하고 그냥 무조건 만 오천 원. 얘는 살짝 두께감이 있는 셔츠예요. 근데 일상복으로도 너무 괜찮죠? 이게 만 오천 원이라니까요. 이거 진짜 우리 엄마를, 엄마랑 같이 와야 될 것 같아. 만 원짜리 <laughs> 셔츠 바지 없냐고 했을 정도로 이게
어, 마운티아 브랜드거든요. 저 마운티아도 자켓도 있고 마운티아도 이제 등산복으로 입고 있는데 이런 셔츠? 여기 너무 좋잖아요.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좀 셔츠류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이제 세탁을 자주 하면은 옷이 좀 뭐라 해야 되지? 이제 늘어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조끼. 이거 완전 좀 저희 엄마 스타일의 조끼인데? 이런 와인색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부모님들은. 이제 어머님들은 조금 붉은 계열의 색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이제 아울렛도 다 이제 작년에 상품들이 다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도 신상이었던 거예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디자인들이 다 예쁜 것 같아요. 어, 이런 캡은 고어텍스인데 이만 구천 원? 나 그때 정가 칠만 얼마 주고 샀었는데. <laughs> 저 블랙야크 고어텍스 모자 있거든요. <laughs> 이거 내가 정가로 그때 칠만 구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laughs> 여기 지금 이렇게 팔고 있어요. <laughs> 나 여기 와서 살걸. 나 그때 이거 지금 너무 가볍고 이게 이렇게 잘 접히잖아요. 그래서 배낭에 넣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진짜 좋다. 그리고 이게 끈이 꼭 있어야 되거든요. 등산 모자는. 바람이 부니까. 사이즈도 저한테 딱 맞아요. 괜찮죠? 이거 뭐 평소에 그냥 쓰기도 너무 좋다, 모자. 이 모자는 진짜 너무 예쁜데? 블랙야크에서 구스다운 침낭 자켓이 있어요. 아웃도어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캠핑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제 캠핑 갔을 때 이제 사용하기 좋은 이제 침낭으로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냥 침낭이 아니에요. 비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질은 페덱스예요. 페덱스 많이 들어보셨죠? 얘가 이렇게 일반 침낭이에요. 길거든요. 구스다운. 지금 제가 이제 바닥에 안 끌리려고 하는 건데, 이렇게 팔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옷처럼 이제 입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잘 때는 이제 침낭처럼 이제 자는 거죠. 제가 그 등산을 할 때는 선글라스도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여름에는 당연히 자외선이 강하니까 어, 고글을 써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겨울에도 이제 눈이 반사돼서 시력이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등산을 할 때는 이제 항상 고글을 착용하시면 좋은데, 여기 블랙야크가 고글도 출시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착용을 하면은 이렇게 고글, 어? 이거 너무 무난하지 않아요? 고글이 가벼워가지고 어, 이거는 착용감이 되게 좋다. 이렇게.
이 층에는 키즈 상품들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내복이라든지 바지랑 상의가 이렇게 되어 있고, 자녀들과 등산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여기 아울렛에서 구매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 패딩도 너무 귀엽다. 너무 조그마해. 가격도 이만 오천 원. 이런 경량 패딩 이만 오천 원이에요. 다운 자켓인데 특히 겨울 의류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꼭 아울렛 매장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람막이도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조그매. 이렇게 바람막이도 종류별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리고 한쪽에는 이제 블랙야크 등산화들. 어, 등산화도 정말 아울렛에서 구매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비와이엔 팩토리 아울렛은 특가 행사까지 진행을 하는데요. 매월 둘째 주 목요일부터 셋째 주 수요일까지는 특가 프로모션 기간으로 행사 품목도 제일 많고 할인율도 제일 높으며 이때 도매업자들도 구매를 해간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 주 목요일부터 차주 수요일까지는 블랙위크 기간으로 이때도 착한 가격으로 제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등산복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제품도 여기 아울렛에서 다 떼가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제 마진을 남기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아울렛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저렴하고, 그리고 오시면은 직접 실착을 해보실 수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상품들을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으시니까 여기 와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아, 그리고 팁을 하나 드리자면 카카오톡 친구 등록을 해두면 매월 진행되는 행사와 증정 이벤트 안내를 받을 수 있으며 행사 기간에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카카오톡 친구 등록도 필수입니다. <laughs> 비와이엔 팩토리 아울렛은 수락산이랑 도봉산 근처에 있기도 하고 장암역 바로 앞에 있어서 접근성이 너무 좋은데요. 여기 오셔서 저렴한 가격으로 등산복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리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